안녕하십니까, 난초호야입니다. 오늘도 열 분을 준비하였습니다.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을 천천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. 일 번 뿌리 항중투입니다. 일 번 뿌리 좋습니다. 한글은 나무랄 데 없고요. 좋습니다. 일 번 뿌리. 일 번, 일 번은 항중투입니다. 두 촉에 일 벌버 있고요. 음, 두 촉이라 해야 되나 쫑대라 해야 되나 모르겠습니다. 어, 크기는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구입니다. 자, 색깔 가까이서 색깔 한번 볼게요. 자, 이 엄마 촉은 잘렸습니다. 이런 식으로 잘려 있고요. 이, 이 보십시오. 색깔이 엄청 좋습니다. 어, 이거는 키워본 사람이 좀 체력을 받으면 색깔이 잘 나온다고 이야기했고, 저는 이걸 보고 감중투라 했는데 아니라고 이야기하고, 그 모촉을 봤는데 그 세 촉짜리는 색깔이 엄청 잘 나와갖고 유지가 되고 있었습니다. 자, 색깔이 엄청 잘 나왔습니다. 이거는 힘을 받으면 색깔이 저 황색으로 나온다고 이, 이야기를 하니까 소장가가 잘 보시고, 자, 색깔은 엄청 좋습니다. 일 번 항중투 두 촉에 일 벌버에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. 이 번, 이 번 뿌리 약간 탄현상 있는데 뭐 사는 데는 아무 지장 않고 벌브도 깨끗하게 좋네요. 자, 난초도 좋습니다. 이 번 뿌리. 자, 이 번, 이 번은 중투입니다. 한 촉에 일시나 있고요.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. 자, 이것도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약간 서반중투식으로 각을 없이 이런 식으로 나와, 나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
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, 야, 신화가 각도 잘 쓰고 신화가 멋지게 나왔네요. 도변같이. 어, 자, 치마잎도 딱 오가져 있고요. 전체 다 잘 오가져 있습니다. 변이 이런 변에서 이어서 약간 오가져 갖고 붙어 있으니까, 이런 식으로 붙어 있으니까 요, 아, 발전을 이거는 많이 한 것 같네요. 약간 도화변 같이 발전을 한 것 같네요. 색깔도 잘 나오고 각도 잘 쓰게 잘 나왔네요. 이거 난초는 키우는 사람에 따라서 난초가 좀 변하는 것 같네요. 자, 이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백골이 깊습니다. 이런 식으로 딱 달라붙어 갖고 잘 있네요. 도화변 같이 또 색깔도 좋고 서반에 서반 중투에서 서반 색깔, 이런 색깔이 완전히 노랗게 개나리 색으로 잘 나왔네요. 이 번 중투 한 촉에 일 신화의 금액은 십사만 원입니다. 삼 번, 삼 번 뿌리, 아, 더 좋습니다. 길쭉이 엄청 좋고요. 이거는 중합, 중합으로 나왔나, 중투에서 중합으로 나오는 건데 호로 나왔는가, 중합. 하여튼 뿌리는 엄청 좋습니다. 삼 번. 아, 이거는 뭐 중투라, 중투, 중합 중투라 해도 될 정도로 중투가 잘 들었기는 잘 들었는데, 자, 화면 보시, 보시는 대로 저 보시면 됩니다. 자, 한쪽에 일 종대 있고요. 종대가는 오리지널 중투고요. 크기는 칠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잘려 있습니다. 중투가. 자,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, 신화는 잘 나네요. 또 신화도 각도 잘 쓰고 중투 호식으로도 들어가 있고 들어가 있네요. 자, 이런 식으로 보여드릴게요. 신청에 이런 식으로 잘 호식으로도 쫙쫙 전체적으로 난에 잘 들어갔네요. 중투에서 이런 식으로 나왔네요. 자, 이쪽에는 또 치마입은 오리지널 중투네요.
진청에 청도 좋고 좋네요. 난초는 여기 보시면 청도 좋고 그것도 잘 전, 전체도 잘 들었는데 치마잎을 보면 그 중투가 확실히 들었네요. 다음에는 중투가 잘 나오겠네요. 중투가 나올 것 같네요. 자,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삼 번. 어, 삼 번 한쪽에 일종대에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. 사 번 뿌리. 뿌리 엄청 좋습니다. 그래도 뿌리 약간 겉으에 타간사 있는데 뿌리는 좋습니다. 난초도 완전히 단엽성의 삼 번 항산반입니다. 좋습니다. 사 번. 사 번은 항산반입니다. 단엽성의 항산반입니다. 단엽성의 두 촉이고요. 크기는 칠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자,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예. 이런 식으로 항산반이 잘 들었습니다. 치마잎에도 예, 보시면 치마잎에도 이런 식으로 잘 들어, 항산반이 잘 들고 전체 송잎장도 항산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항산반이 잘 들어가 있는 난초네요. 야, 밴도 완전히 단엽, 제가 단엽성이라 했는데 단엽성 같이 돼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발전이 항산반이 엄청 많이 잘 돼 있네요. 진청에. 사 번 단엽성의 항산반 두 촉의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. 오 번 뿌리. 오 번 뿌리 하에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약간 탄화현상이 있지만 뿌리는 좋습니다. 난초도 산반이 소멸되지 않은 산반이 좋습니다. 자, 오 번 뿌리 엄청 좋습니다. 오 번, 오 번은 서산반입니다. 아니고 두 촉이고요. 일시나 있고요. 크기는 십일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. 자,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엄마 촉에도 산반이 이런 식으로 잘 남아 있고요. 자, 서반과 산반이 같이 걸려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가운데에 서반이 이런 식으로 올라오면서 나오고 있고요.
자, 이쪽에는 엄마 쪽에도 삼반하고 서반이 남아 있네요. 그리고 어, 신화 쪽에는 삼반호가 쫙 걸려 있고요. 전체적으로. 그리고 서반도 좀 뭐 나올 수도 있겠지요. 근데 전면 삼반식으로 지금은 나와 있고요. 아, 이쪽에도 또, 또 서반이 약간 걸려 있네요. 나오면서 서반이 걸려 있습니다. 서삼반입니다. 서, 서반하고 삼반이 잘 걸려 있네요. 근데 이런 거는 아, 삼반도 소멸이 안 되고 서반도 소멸이 안 되고 있으니까 이런 거는 잘 키워서 좋은 작품을 만들면 대회도 나갈 수 있는 난초입니다. 할머니 촉도 아예 소멸이 안 돼 있, 서반하고 삼반이 소멸이 아예, 아예 안 됐습니다. 잘 키우시면 색깔도 유지되고 이 정도 할머니 촉 같지만 키워도 한 다섯 중 여섯 중 되면 이런 거는 진짜 대회도 나가도 되는 난초입니다. 오 번 서산반 두 촉에 일 신화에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. 육 번, 육 번 뿌리, 육 번 뿌리도 약간 탄화사 했는데 뿌리는 좋습니다. 좋고 난초도 좋습니다. 단엽성의 서반입니다. 서반. 자, 좋습니다. 육 번, 육 번은 서반입니다. 서반이고요. 한 촉에 이 신화 있습니다. 신화가 두 개입니다. 두 개고요. 크기는 십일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자, 가까이서 이거는 보여드릴게요. 자, 엄마, 엄마 촉이라는 엄마 촉에 이런 식으로 서반이 쫙 조금 뭐 묻은 거 안 묻은 것만큼 미리 들어가 있습니다. 이제 겉으로에도 서반이 약간 들어가 있었는데, 자, 신화촉 한번 보십시오. 신화촉에 다 이게 밴도 완전 까랑까랑한 밴인데, 자, 신화 두 개 다 서반이 잘 물려 올라오고 색깔도 엄청 좋네요. 자, 아따, 이거는 진짜 키운 사람이 완전히 이, 이 조금 들어간 서반이 이런 식으로 나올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? 야, 난초는 소금 모른다던 난초 소금 모른다더만 이런 식으로 서반이 진짜 잘 나왔습니다. 색깔이 색깔도 잘 나오고, 이거는 진짜 햇볕을 한번 받아보면 더 좋은 색깔로 나올 수도 있는 난초입니다. 아, 두 신화 다 색깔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거 보시면 전체적으로.
육 번 서반 한촉에 이 신화에 두, 두 신화에 금액은 십팔만 원입니다. 색깔이 엄청 잘 들어가고 밴도 까랑까랑한 난초입니다. 칠 번, 칠 번 뿌리, 칠 번 뿌리도 좋습니다. 사는데는 암주지 않고 좋고요. 자, 항산반입니다. 항산반이고 뿌리는 좋습니다. 자, 칠 번. 칠 번은 오리지널 항산반입니다. 항산반이고요. 한쪽에 쫑대 하나 있고요. 여기 제가 봤을 때는 뭐 벌브가 떠라고 하는데, 아이고 몰라, 산책 출발인데 제가 뭐 벌브가 떨어져서 뭐 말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한쪽에 쫑대 하나 있고요. 크기는 칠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오입니다. 그리고 자, 삼 반 한 들어간 거 보십시오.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갔습니다. 항산반. 항산반 이리 잘 들어갔습니다. 어, 진, 잘 키우신 분이 진짜 잘 키우시면 이런 좋은, 어, 좋게 만들면 좋은, 좋은 작이, 작, 작이 되겠네요. 이리 산반이 많이 들어간 산반은 좀 항산반이 좀 찾기가 힘든데 이건 잘 많이 들어갔네요. 근데 여기는 저 소장가 산채 출발이라 하는데, 하, 제가 봤을 때 발버가 떨어져서 얘는 산채 출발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. 발버가 안 떨어졌으면 제가 산채 출발이라고 이야기를 하겠는데 발버가 떨어져서 얘는 그걸 감안해서 아, 항산반 한쪽에 일종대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. 팔 번 뿌리, 팔 번 뿌리 좋습니다. 팔 번 뿌리 약간 얘는 탄화사 있는데 팔 번 뿌리 자, 얘는 엄청 좋은 겁니다. 얘도 단엽성의 항산반입니다. 좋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팔 번, 팔 번은 단엽성의 항산반입니다. 두 촉이고요. 크기는 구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. 얘도 강엽이고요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옥마촉 보면 엄청 이런 식으로 보면 비틀어지고 진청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산반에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
이건 햇빛을 받아야 산반이 항색으로 가는 산반이네요. 약간 백색으로 나와서 항, 항으로 가는 난초, 난초네요. 이런 식으로 산반이 잘 들었습니다. 전체적으로 진청에 요, 자, 이쪽으로 봐도 산반이 잘 들었지. 항색, 항색 산반이 좀 잘 들었지요. 항산반이 잎도 완전 단엽성이 까랑까랑한 난초입니다. 진짜 까랑까랑한 난초고요. 자, 팔 번 항산반, 단엽성의 항산반 두 촉에 금액은 십일만 원입니다. 구 번, 구 번은 여기, 여기서, 여기 벌써 생강근이 있고요. 여기 뿌리가 두 가닥 있었는데 한 개가 잘렸습니다. 이건 생강근입니다. 생강근이 있고요. 자, 항산반입니다. 산채 항산반인데 생강근 있고 항산반입니다. 자, 산반 좋은 걸 캤, 캤네요. 그걸 뿌리만 좋으면 좋을 건데, 자, 뿌리가 한 가닥 있습니다. 그래서 생강근이 있고 한쪽엔 잘렸습니다. 자, 구 번 뿌리입니다. 구 번 산채, 산채 생강근이 조금 붙어 있습니다. 이거는 산채 항산반입니다. 산채 항산반이고요. 한쪽에 크기는 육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산채입니다. 야, 산채에서 산반 있는 거 좀 한번 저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심화잎에도 산반이 잘 들었고요. 산채입니다. 자, 자, 또 산채에서 이런 게, 야, 참 좋네. 산채에서 저도 산채에서 이런 거 좀 캐시면 좋겠습니다. 구 번 산채 항산반 한쪽에 이거는 육만 오천 원입니다. 어, 이거는 음, 산채에 가시는 분이 저한테 육만 오천 원에 그 택배비가 있다 하니까 육만 오천 원에 육만 원은 자기는 받아가야 된다고 육만 오천 원에 올려 달라고 합니다. 자, 열 번, 이건 생강근 있고요. 뿌리 좋습니다. 뿌리 좋습니다. 자, 난초도 좋습니다. 생강근 다 달려 있습니다. 좋은 걸 또 이것도 캤네요. 저는 못 캤는데 다른 사람도 잘 캐네요. 자, 뿌리 좋습니다. 열 번, 열 번은 서산반입니다. 또 이것도 산채 생강근 달려 있고요. 한 촉이고요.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. 자, 서산반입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싹 들어가고 두화병같이 착 오가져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서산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속에서도 서, 서산반이 잘 올라오고 있고요. 아, 또 산에서 이런 좀 캐, 캐 왔으면 좋겠는데 꼭 저는 못 캐네요. 자, 이런 식으로 서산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산반은 서산반은 진짜 잘 들어가 있네요. 양쪽 양쪽 입에도 들고 치마잎도 딱 올라붙어 있고요. 야, 이 산에서 나는데 이리 되면 좀 발전을 많이 하겠네요. 자, 열 번 서산반 산채 서산반 생강근 있고요. 한쪽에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. 칠만 원. 이걸로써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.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